살다 보면 어느 순간 마음이 왜 이렇게 예민해졌지? 하고 스스로 놀랄 때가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흘려보냈을 말도 오래 남고 별일 아닌 일에도 마음이 툭 내려앉고. 하지만 그건 우리가 잘못 살아서가 아니라 그만큼 많은 일들을 겪어온 시간이 쌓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요즘은 화려한 말보다 조용히 마음을 다잡아주는 지혜 한 구절이 더 크게 와닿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더욱 필요한 마음을 가볍게 하는 열두 가지 지혜를 천천히 나눠보려 합니다. 부디 이 시간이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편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일. 마음이 편하면 초가집도 평안하다. 나이가 들수록 깨닫게 됩니다. 행복은 환경이 아니라 상태라는 것. 좋은 집, 좋은 차, 고급스러운 물건들이 잠시 기쁨을 줄 수는 있지만 오래가는 평안은 결국 마음에서 나옵니다. 작은 방에서도 환하게 웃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큰 집에서도 늘 불안해하는 사람도 있죠. 문제는 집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입니다. 오늘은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내가 누리는 것들을 천천히 바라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평안은 그렇게 시작됩니다. 이. 사람의 말에 너무 흔들리지 말기. 살다 보면 별말이 다 들립니다. 그 나이에 그게 뭐냐, 넌 왜 항상 그러냐, 이런 말들이 나이가 들수록 더 깊이 박히죠. 명심보감은 말합니다. 남의 말은 반드시 다 들을 것이 아니며 내 말은 반드시 내뱉을 것이 아니다. 남의 말은 바람처럼 흘려야 합니다. 필요한 말만 남기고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는 말들은 그냥 놓아버리세요. 그게 마음을 지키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삼. 너무 많은 만남보다 편한 사람 한 명. 어릴 땐 사람을 넓게 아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깨닫습니다. 마음 편한 사람 딱 한 명이면 충분하다는 걸. 의무감으로 만나는 관계, 체면 때문에 억지로 웃어야 하는 자리, 돌아오면 더 피곤해지는 만남. 이제는 그런데 쓸 시간이 아까운 나이입니다. 마음 편한 사람과의 일시간이 우리를 살립니다. 사. 분노는 천천히, 기쁨은 천천히. 화가 날 때 우리는 너무 빨리 반응합니다. 후회는 대부분 그 빠른 반응에서 나옵니다. 명심보감은 말합니다. 화를 내기 전 한 번 멈추라고. 반대로 기쁨은 천천히 느껴야 오래 남습니다. 감정의 속도를 조절하면 삶의 온도도 훨씬 따뜻해집니다. 오. 마음을 가볍게 하려면 비우기. 비우는 건 잃는 게 아니라 되찾는 것입니다. 물건, 관계, 욕심. 너무 많이 들고 있으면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놓아야 할 것들을 내려놓을 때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새로운 것이 들어올 자리가 마련됩니다. 육. 작은 사치를 허락하라. 나이 들수록 큰 행복보다 작은 행복이 더 깊게 와닿습니다. 아침 커피 한 잔, 주말 산책 삼십 분, 좋아하는 드라마 한 편. 큰 소비가 아니라 나를 위한 작은 위로 하나를 허락하는 것. 그게 중년의 삶을 지탱해줍니다. 칠. 좋은 말은 나에게 먼저. 말의 힘을 가장 먼저 느끼는 사람은 나 자신입니다. 남에게 던진 말이 가장 먼저 내 마음을 흔듭니다. 부드럽게 말하는 사람은 자기 인생도 부드럽게 만듭니다. 좋은 말은 결국 나를 위한 선물입니다. 팔. 불편한 사람과의 거리두기. 불편한 사람이 내 곁에 오래 머무르면 내 마음이 상합니다. 거리두기는 그 사람을 밀어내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보호하는 일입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적당한 거리에서 관계가 오래갑니다. 구. 몸을 돌보는 것은 마음을 돌보는 일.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잠을 못 자면 예민해지고 걷지 않으면 생각이 답답해집니다. 몸이 가벼우면 마음도 가벼워집니다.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는 것. 가장 기본이지만 가장 강력한 마음 관리입니다. 십. 비교는 멈추고 관찰을 시작하기. 비교는 우리를 끝없이 불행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관찰은 마음을 편하게 합니다. 남을 존중의 눈으로 바라보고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내 마음의 변화를 관찰하는 것. 비교가 멈추는 순간 마음은 훨씬 자유로워집니다. 십일. 오늘 하루 괜찮다고 스스로를 다독이기. 평생 우리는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나에게 잘 보여야 할 나이입니다. 조금 부족해도 괜찮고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스스로에게 건네는 따뜻한 한마디가 하루의 피로를 날려줍니다. 십이. 욕심이 줄면 평안이 늘어난다. 나이가 들수록 쌓은 것은 많지만 욕심 때문에 오히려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조금만 내려놓으면 여백이 생기고 그 여백 속에서 평안이 자랍니다. 욕심이 줄면 걱정이 줄고 걱정이 줄면 불안이 줄고 불안이 줄면 우리 삶은 고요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예민해지는 건 우리가 약해서가 아니라 그만큼 많은 일을 버티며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누구보다도 내 마음 하나는 편하게 해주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나눈 명심보감의 열두 가지 지혜가 여러분의 하루를 조금은 덜 무겁게, 조금은 더 평안하게 만들어드렸길 바랍니다. 오늘도 잘 먹고, 잘 자고, 잘 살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평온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